와우. 야, 갑자기 여기 마루청에 앉아 있는데 엄청나게 옵니다, 비가. 어우, 하늘이 완전 회색이고요. 화면 잘 보시면 저기 위에 빗방울 내리는 게 보일 겁니다. 예, 여기는 시골집입니다. 예, 마당에 지금 저 쪽파가 많이 자랐는데 쟤를 뽑아야 되는데, 예, 이번에 비 한번 내리고 나서 저 쪽파를 다 뽑아 가지고 파김치를 담궈야 되겠어요. 아우, 비 많이 온다. 살짝 잠잠해졌다가 지금 또 비가 많이 내려요.